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합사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이 제품은 우선 제가 협찬받은 제품이고요. 솔직하게 뭐가 좋고 뭐가 나쁜지 확실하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은 쿠팡에서 판매 중인 제품이고요. 실제 가격은 18,900원이고요. 500m에 19,000원 정도면 사실상 가성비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또 장점이 불소 코팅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리고 불소 코팅으로 인해서 물빠짐도 적고 저 열에 쓸리거나 했을 때도 좀 더 강하다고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색 합사인데 총 라인이 세 가지 색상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오색 합사, 그리고 노란색, 초록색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배스나 가물치 낚시 주로 이제 헤비 커버를 위를 frog를 칠 때나 아니면 buzzing을 칠 때 이런 4호 합사 라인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항상 느끼는 게 이게 기본적으로 그 헤비 커버를 많이 쓸어오고 그 다음에 랜딩을 할 때도 그 수초들을 많이 쓸기 때문에 내 마모성이 약한 라인을 쓰다 보면 어느 순간 라인이 중간에서 터져버려요. 그 딱 봐도 한눈에 보풀이 일어나거나 이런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보통 4호 합사 라인, buzzing 쓰는 라인은 좋은 라인을 쓰진 않아요. 왜 그러면 어차피 프로그 낚시에서 그리고 buzzing 낚시에서 비싼 라인이 필요 없는 이유가 카본이나 나일론 그런 라인 같은 경우에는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감도가 중요시되기 때문에 감도가 좋은 라인을 선호하기 마련인데요. buzzing이나 프로그 낚시는 뭐 아시다시피 이미 수면 위에서 그 물고기가 바이트 하는지 안 하는지 이미 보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내 마모성이 좋아서 내 루어가 유실되지 않고 그리고 물고기랑 싸움 중에 라인이 터지지 않는, 물고기 한 마리 놓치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런 라인이 훨씬 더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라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선 이 제품을 만져보면 일단 촉감을 한번 볼게요. 이게 탄화불소 코팅이 돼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겉표면은 좀 부드럽긴 한데 라인은 4호라서 그런지 코팅 때문에 약간 뻣뻣한 감은 있긴 해요. 이건 근데 일반 다른 4호 합사에서도 뭐 마찬가지로 나타나는 특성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탄화불소 코팅 때문에 물빠짐이 덜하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 번, 보통 일반적으로 합사 쓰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여러 번 라인을 쓸다 보면 손에 색깔이 묻어나죠. 근데 이 제품은 전혀 묻어나진 않네요. 오, 이거 코팅은 물빠짐은 확실히 덜한 것 같습니다. 이거 분명히 아실 거예요. 라인 감고 뭐 이렇게 손잡고 뭐 라인 감거나 하신 분들, 이거 라인 계속 손으로 쓸다 보면 원래 손에 그 라인 색상이 묻어나와야 되는데 이거 전혀 묻어나지 않습니다. 이건 확실히 좋은 것 같네요. 물빠짐은 확실히 덜한 것 같고, 이따 내 마모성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이걸 깜빡했네요. 보시면 구매하시면 제가 협찬받아서 있는 게 아니고 지금 구매하시면 이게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것 같아요. 협찬받았는데도 이런 걸 주시네요. 네, 리뷰를 남기시면 이렇게 커피를 받을 수 있어가지고 18,900원에 라인도 챙기시고 500m 라인도 챙기시고 이렇게 쿠폰까지 받으시면 좀 더 가격이 더 저렴하게 느껴지겠네요. 체감 가격이. 네. 사실 제가 라인이 엄청 많아요.
제가 진짜 거진 웬만한 루어 낚시는 빅 게임 빼고 다 하기 때문에 보시면 뭐 카본 라인, 나일론 라인, 무슨 뭐 합사도 뭐 호수별로 다 있긴 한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라인이 어떤 거냐? 네, 요거네, 요거. 다이와 제이브레이드. 이것도 이미 그 낚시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이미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유명한 제품이에요. 이게 중국산 짝퉁도 있긴 한데 이거는 중국산 짝퉁은 아니고 실제로 Made in Japan, 일본에서 만든 그런 제품이고요. 요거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네, 제가 아까 물빠짐 얘기했었죠. 이게 실제로 요것도 있나 만져볼게요. 비교를 해볼게요. 이게 분명히 제가 알기로 이것도 아마 코팅이 돼 있을 건데, 확실히 이거는 일단은 이 라인을 쓱 만졌을 때 확실히 좀 더 꺼끌꺼끌해요. 표면이 텍스처가 약간 좀 꺼끌꺼끌한 느낌이고, 사용하다 보면 어느 순간 라인에 보풀이 일어나면서 라인이 중간에서 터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 라인을 제가 어차피 가성비가 좋아가지고 좀 쓰고 있긴 한데, 이걸 안 그래도 다른 라인으로 바꿀까 말까 계속 고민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이랑 아까 협찬받은 그 제품이랑 비교해서 어떤 게 더 괜찮은지 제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도 다행히 라인이 묻어나는 것 같이, 손에 묻어나는 것 같진 않아요. 네. 뭐 중국산 그리고 막 미국산 라인들도 쓰다 보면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라인에 손에 묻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색상이 묻어나는 경우는 이건 또 다행히 묻어나진 않네요. 네. 그래서 일단 두 제품 모두 라인이 색상이 손에 묻어나진 않고요. 네, 그럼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4호 합사 라인 두 개 기준으로 스펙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우선 이 제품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호이고요. 얘는 330야드, 300m네요. 300m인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0.28mm, 대신 인장강도는 26.5kg. 이게 확실히 일본산 라인들의 특징이 좀 더 얇고 인장강도가 좀 더 높아요. 뭐 물론 뻥도 있지만 얘도 똑같이 4호 합사지만 굵기가 0.325mm로 이게 좀 더 굵어요. 0.4mm 정도 좀 더 굵고요. 보시면 아까 인장강도가 얘는 26.5kg, 얘는 22.5kg. 그래서 인장강도도 얘가 좀 더 세다고 하네요. 실제로 이거는 라인끼리 묶어가지고 당겨서 어떤 게 더 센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두 개 라인 묶어서 어떤 라인이 더 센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스펙상이라면 얘가 인장강도가 좀 더 높기 때문에 얘가 이겨야겠죠. 근데 뭐 매듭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뭐 오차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해 주시고, 네, 요거를 세게 한번 당겨 볼게요. 이게 제 힘이 22kg가 넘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당겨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와, 역시 네, 줄이 터졌고, 네, 스펙대로 얘가 터졌네요. 얘는 보시면 26.5kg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얘가 인장강도 좀 더 세고 얘는 중간에 라인이 터져버렸습니다. 근데 뭐 제가 진짜 막 엄청 막 저목대 힘을 다해서 했는데 확실히 인장강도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22.2kg 정도면 거의 쌀 한 가마죠, 여러분. 뭐 아무리 가물치가 힘을 써도 그렇게 순간적인 힘이 20kg 넘진 않을 거예요, 아마도. 그래서 충분히 나쁘지 않은 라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마모성 한번 테스트 해볼 건데 제가 사포로 직접 한번 여러 번 긁어서 비교를 보겠습니다. 라인 감개에다가 줄을 연결해서 80번 사포로 한번 문대 보겠습니다. 몇 번이나 버틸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총 9번 버팁니다. <laughs> 여러분, 80번 사포가 진짜 센 거예요. 총 9번 버텼습니다. 다음으로는 다이와, 제가 보유 중인 다이와 합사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역시나 라인 감개에다가 네, 이 다이와 4호 합사를 연결을 했고요. 사포로 몇 번을 버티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여러분 보셨나요? 4번 만에 끊어졌습니다. 일단 얘가 확실히 한 9번까지 버텼고 얘는 4번밖에 못 버티네요. 제가 당연한 걸 수도 있어요. 얘가 어쨌든 합사 굵기가 좀 더 굵어요. 그리고 얘는 합사 굵기가 좀 더 얇고요. 그리고 제가 이 제이브레이드의 좀 고질병을 말씀드렸는데 이거 보풀 일어난 거 혹시 보이시나요? 이게 좀 많이 심해요. 제가 낚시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렇게 보풀이 일어나가지고 중간에 라인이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당연히 이 제품도 보풀이 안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근데 확실히 보시면 아까 다이와 제이브레이드보다는 네, 잘 보이나 모르겠네. 이 라인 보풀의 일어남이 확실히 덜해요. 이 같이 비교해 보시면 알겠지만 라인 보풀의 일어남이 얘가 확실히 더 심한 걸 알 수 있어요. 얘가 라인이 얇은 대신에 인장강도가 센 거는 어느 정도 강점이긴 하지만 저같이 이제 헤비 커버 위를 그리고 강제 지평하는 경우에 이게 라인이 많이 쓸려가지고 프로그도 많이 날려먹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의도치도 않게 캐스팅하다가 라인이 중간에 터져가지고, 물론 라인 관리를 제가 안 한 제 잘못도 있긴 하지만 이게 프로그낚시 특성상 라인이 중간에 쓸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라인이 보풀이 일어나면서 어느 순간 라인이 터져버리면 채비 손실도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저는 어차피 프로그낚시 그리고 헤비커버 낚시는 이렇게 라인의 굵기가 중요치는 않다고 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왜 그러냐면 사실상 어차피 라인 이미 100m 이상 감기는 거 감아서 캐스팅 해봤자 보통 한 20m, 30m 정도 날리면 많이 날린 편이겠죠. 프로그나 그 다음에 shad worm 기준으로 5인치 shad worm 기준으로. 그래서 저는 이왕이라면 좀 더 라인 굵기는 굵더라도 이렇게 내마모성이 훨씬 강한 그런 제품으로 이 제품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를 구매했던 가격을 확인해 봤는데 제가 지금 여기다 첨부를 할게요. 여기 보시면 제가 구매한 실제 이력이고요. 이 제품을 물론 가입과 포함된 가격이긴 했어요. 가위를 포함해서 34,200원에 구매를 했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현재 쿠팡에서 18,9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300m, 이 제품 500m 제품이고요. 양 옆에 이렇게 다시 한번 비교를 간단하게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전 개인적으로 오늘 내마모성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제품이 생각보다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사장님이 한국분이세요. 네, 여러분들이 어떤 제품을 선택하실지는 여러분의 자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나쁘지 않은 것 같고, 프로그는 좀 아직 이르긴 한데 버징 같은 경우는 빠르면 4월 중순 말에도 실제 버징으로도 잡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버징 낚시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가격대가 있는, 사실 버징 낚시 같은 경우는 굳이 저는 비싼 라인이 필요 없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차피 감도가 중요한 낚시도 아니고 말 그대로 쏘고 감는 낚시인데 그거를 어느 정도 라인이 잘 버텨주냐가 중요한 낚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성비 라인으로 한번 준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